징기스칸이 전 세계를 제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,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. 그것이 명확한 거예요. 징기스칸은 절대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만 외친 사람이야. 실패는 나는 없다. 난 뒤로 물러나는 건 절대로 없다. 라는 걸 명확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. 영업이라고 하는 거, 성공한다는 거, 내가 부자 된다는 거 가장 핵심 뭐냐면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. 내가 지금 절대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를 갖고 있는 사람. 그 사람만이 세계를 제패하는 거야. 세계를 제패하는 거야. 그래서 세계를 제패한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성공해 나가는데 징기스칸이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하면서 무엇을 했냐면 협력이라는 걸 너무 잘했어요. 나눔이라는 걸 잘했어. 나눔. 부자 되는데 가장 핵심이 뭐냐면 나눌 줄 아는 사람이야. 혼자서 내가 열정을 가지고 막 달려간 사람은 언젠가 넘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일어설 수가 없는데 다른 사람과 같이 협력해서 승리한 사람은 넘어지더라도 같이 연합해서 가기 때문에 절대 넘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이 팀워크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같이 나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부자 마인드의 가장 핵심이 세 번째는 첫 번째, 세 번째가 뭐냐면 꿈. 그죠? 열정이죠, 열정. 열정이고 네번째가 뭐냐면 성실이에요, 성실. 성실. 성실해야 돼. 꾸준해야 돼요. 매주 하루에 일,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까 그 행동 네. 목표 말씀하셨듯이 일주일에 난 적어도 열다섯 명에서 이상 스무 명씩 난 고객을 만나러 간다는 건 명확하게 내가 적어도 티에이를 삼십 통 이상을 해야 되는 거거든. 삼십 통을 해야 이십 명을 약속이 잡아요. 그죠? 보통 영 점 칠 퍼센트, 영 점 칠, 보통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. 그죠? 그러니까 삼십 명을 전화를 해야 이십 명 정도가 티에이가 잡힌다고. 최악의 조건은 열다섯 명 정도가 잡힐 거고. 그럼 열다섯 명을 만나야 거기서 세 건이 계약이 나와요. 열, 스무 명의 약속이 잡혀도 실제로 영업 뛰는 사람 중에서 세네 명은 캔슬된다고, 거기서. 그럼 실제로 스무 명 약속을 잡아도 열다섯 명밖에 못 만난단 말이야. 그럼 열다섯 명을 에이피를 하면, 에이피를, 에이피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오리지널 에이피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세미 에이피 하는 사람도 있잖아. 어프로치를. 고객을 만나서 접근할 때. 그죠? 또 어떤 사람은 에이피 하면서 프랜차이즈까지 바로 간 사람도 있을 거고, 또 어떤 사람은 티에이상에서 그냥 간단하게 차만 마시고 그냥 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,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 감이 오잖아, 감이. 어떤 감이 와요? 어프로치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프로치 잘하는 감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넘은 사람만이 계약으로 이어지는 거 감 오세요? 어프로치가 프랜차이즈보다 훨씬 중요합니다.
어프로치가요, 프레젠테이션보다 훨씬 중요해요. 프레젠테이션보다. 그래서 고객을 첫 만남에 만났을 때 그 사람을 적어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내 사람으로 만들지 못한 사람은 계약이 나오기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은 첫인상에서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말 수준에서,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과 감정에서 모든 걸 다 읽기 때문에 그래요. 인간은 정신과 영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읽어버리거든. 아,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뭘 빼먹으려고 온 사람인지, 아니면 저 사람이 나한테 진짜 도움을 주러 온 사람인지 정확하게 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고객에게 뭔가를 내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왔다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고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던 걸 고객이 알기 때문에 거기서 구십 퍼센트 결정 나는 거예요. 그 다음 어프로치는 아무나 안 만나잖아. 그죠? 그냥 여러분들이 소개받아가지고 만나는 뭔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만나든지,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말 친한 사람을 만나러 간다든지 뭔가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프로치에 갔는데 제대로 얘기도 못하고 주저주저하고 나와버리면 프레젠테이션도 이어지지도 않, 다음에 전화도 안 받아. 저 사람은 나한테 왜 왔어? 시간을 안 내줘요. 절대로. 왜? 만난 목표가 없기 때문에. 저 사람이 나한테 왜 왔는지 명확한 목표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만남의 목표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은 차 마시고 친구들하고 차 마시고 술 마시고 그냥 헤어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. 그건 백 번의 소용이 없는 거지. 그래서 고객하고 술 마시면서 사인하는 거 봤습니까? 그죠? 거의 없죠. 명확한 만남의 목표가 명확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것이 바로 굉장히 중요하죠. 그것은 어디서부터 만들어지냐면 고객이 볼 때 저 사람이 굉장히 성실하다라고 느껴진 사람을 봤을 때 신뢰가 따라가는 거죠. 그래 마지막에 이제 신뢰가 되는 거예요. 신뢰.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사업에 있어서 반드시 갖춰야 할 다섯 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성공한 데 성공인자의 부자 마인드. 첫 번째, 결단해라. 하루에 내가 무조건 고객을 세 명 이상 만난다는 결단을 해라. 세 명 이상을 만나려면 일주일에 삼십 명 약속, 삼십 명을 전화를 해서 이십 건 내가 약속을 잡아야 된다. 이십, 이십 건의 약속을 잡아서 내가 적어도 열다섯 명에서 수명 사이를 만나야 내가 만들어지는 거죠. 두 번째, 만났을 때 내가 적어도 고객보다는 많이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고객한테 많은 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. 그러려면 최고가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, 야, 저 사람은 정말 에프씨로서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저 사람은 정말 열정적으로 사업을 한다라는, 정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든 간에 여러분들 보면서 매력을 느껴야 돼. 야, 정말 저 사람 보험 세일즈맨 너무너무 훌륭하다 라고 느껴서 그 사람한테 성, 저 사람 정말 성실하고 신뢰가 될 만한 사람이라는 걸 느꼈을 때, 그때 바로 프레젠테이션 했을 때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이죠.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같이 할 부자 마인드예요. 아주 아주 중요하죠.